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이예요. 지난 시간에 배운 한자를 알아볼까요? 약약, 세계, 아이동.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금, 반반, 이로울리. 힌트를 보고 이번 시간에 배울 한자를 맞춰보아요. 첫 번째 힌트, 빈칸에 들어갈 한자는? 두 번째 힌트, 한글과 관련된 한자는? 세 번째 힌트, 그림과 관련된 한자는? 정답은 반반입니다. 다음 한자를 볼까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세 번째 힌트. 정답은 이제 금입니다. 다음 한자를 볼까요? 첫 번째 힌트, 두 번째 힌트, 세 번째 힌트. 정답은 이로울리입니다. 좋아요. 이제 추론 문제를 함께 풀어봐요. 시금치, 콩, 고등어, 계란 모두 영양가가 높은 음식 재료예요. 시금치, 콩, 고등어, 계란 모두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이로운 음식이지요. 모든 음식을 골고루 먹어야겠지요. 정답은 이로울리입니다. 홀수반 친구들은 천군, 짝수반 친구들은 백군이 되어 멋진 경쟁을 펼쳐요. 전교생을 반으로 나누어 만든 천군과 백군이 대결을 펼치네요. 흥미진진한 경기가 되겠는걸요? 가장 관련된 한자는 반반입니다. 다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오늘 배운 한자를 정리해 보아요. 이제, 금, 반반, 이로울 리. 한 번 더. 이제, 금, 반반, 이로울 리. 다음 시간에는 어떤 한자를 공부할까요? 노을방, 날래용, 살필성. 한 번 더. 노을방, 날래용, 살필성. 오늘도 정말 잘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